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학네트 분당센터 임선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 일 편에서 이 수능 이후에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로 유학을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미국 대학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우리가 미국 대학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비리그를 포함하여 그리고 각 뭐 우리한테 진짜 많이 알려진 유씨 계열의 학교라든지, 네.
아이비리그, 유씨,
그리고 미국 대학교들이 전 세계 랭킹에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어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명문대를 우리가 논한다라고 하면 미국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음, 네, 그렇지 않을까요?
네. 네, 네. 그리고 미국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영어 점수가 없어도 시작할 수 있는 대학들이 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그 대학교 부설에서 어, 내가 패스웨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까지 어학연수를 먼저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어학을 하고 그 다음에 패스웨이를 시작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네네,
그게 가장 큰 장점. 이제 공인 영어 점수가 없어도 어, 영어 연수하고 패스웨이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랑, 그다음에 미국은 편입이 되게 잘 그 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요.
네네, 네, 음, 네네,
공부하고 다른 대학으로 가서 편입할 수도 있다.
음, 음.
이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근데 이제 보통 미국이라고 하면은 좀 유학 비용도 비쌀 것 같고 이렇긴 한데 혹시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게 맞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일단 지금 아까 말씀하신 네 개의 국가 중에서는 뭐 학비나 아니면 생활비 부분에서 가장 납니다.
네,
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미국 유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여전히 또 미국이 가장 인기가 있기도 하고, 네, 예, 여전히 인기가 있죠.
아, 여전히, 네네. 아, 그렇군요. 이 아이비리그나 이런 상위 랭크 대학을 말고도 이제
그렇죠. 그 상위 랭킹 학교들 다음에도 지금 미국은 한 이천 개 넘는 대학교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보면 미국이 오십 개 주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주에 그 한 주가 우리나라 크기랑 똑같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그 사년제 대학도 굉장히 많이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캘리포니아다.
음, 네,
그럼 캘리포니아 대학에서도 University of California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음,
유씨, 그다음에 이제 동네마다 있는 거죠. 엘에이에도 있고 샌프란시스코에도 있고, 예, 그다음에 산타바바라도 있고, 그다음에 뭐 샌디에고도 있고, 버클리도 있고, 뭐 이렇게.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유씨 엘에이, 유씨 버클리, 그다음에 유씨 산타바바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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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아, 네네.
그리고 이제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California State University가 있어요.
음, 네, 어, 음, 음, 네네네.
네, 씨에스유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동네마다 있어요. 그럼 씨에스유 엘에이, 씨에스유 풀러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럼 대학이 지금 벌써 많아지죠.
그렇죠.
그럼 사년제 대학이 쭉 있으면은 또 공립만 있는 게 아니라 주립만 있는 게 아니라 사립대학들도 있겠죠. 또 사년제 대학들이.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또 주정부에서 운영하는 이 년제 대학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해요.
음,
네, 그래서 미국은 그렇게 우리나라랑 우리나라도 전문대 있고 사년제 대학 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미국 유학을 생각하는 학생들이 물론 뭐 아이비리그 가고 랭킹 오십 위권 안에 가면 바로 처음부터 들어가면 좋은데 그거는 오랫동안 준비를 해왔던 학생들, 아까 말한 이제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extracurricular도 하고 또 어떤 학교는 에스에이티를 내야 되는 학교도 있으니까 그리고 공인 영어 점수도 백 점 이상 내야 되니까요.
네. 네네. 음. 다른 활동도? 음, 음,
준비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한국 수능을 준비했던 학생들은.
네.
이 학생들은 그러면 아 그럼 나 대학을 못 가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패스웨이를 제공하고 있는 학교들이 일단 기본적인 랭킹이 뭐 오십 위권 가까운 육십팔 위부터 시작해서 한 백오십 위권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음, 네.
그럼 내가 육십 위권을 갈 거냐 백오십 위권을 갈 거냐는 내 성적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고요.
그렇죠.
거기서 공부를 하고 또 편입해서 삼십 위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오십 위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굳이 씨씨를 갈 필요가 없어진 거죠.
아, 그러면 사 년제 대학을 들어가고 나서 또 편입도, 아,
그쵸? 네. 편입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사 년제 대학에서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다 비슷하게 그 운영이 되고 있는 게 이 년간 학부로 공부를 하고 삼 학년 올라갈 때 이제 전공을 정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이 년을 다니면서 내가 일반적으로 배워야 되는 general subject을 맞추는 거예요. 필수 이수 과목들을 맞추는 거고요.
음,
그래서 패스웨이를 지금은 더 많이 선택을 하고 학생들이 패스웨이를 많이 알고 있어요.
네.
이미 뭐 정보도 많이 나와 있고 이래서 어, 기본 예전에는 이 프로그램이 패스웨이가 뭐예요?
스웨를 많이. 음,
라고 했다면 지금은 뭐 패스웨이 알고 있다. 그래서 어느 어느 정도 학교 생각하고 있다라고 먼저 접근해 오기도 해서 예전에 비해서는 패스웨이를 훨씬 더 많이 선택을 하고 예전에는 여기서 이 년 하고 패스웨이는 일 학년 과정이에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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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유학생을 위해서 특화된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아, 네네.
유학생들이 미국 대학에 바로 들어가면 이제 언어적인 면도 있고 그리고 수업 방식도 좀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걸 학생들한테 표현을 할 때 글로벌 전형 또는 소프트 랜딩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미국 대학에 연착륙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아,
그러면 그 패스웨이 과정 동안에는 내가 그 대학교 과목도 배워요.
네.
그러니까 어렵지 않은 과목들을 먼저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영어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영어 수업이 들어가는데 그 영어 수업이 academic English가 들어가요.
음, 음,
예, 그래서 이 학생들이 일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영어 실력을 충분히 키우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학년에 올라가면 이 영어 수업이 없어져요.
음, 네, 네.
그리고 원래 일 학년부터 시작했던 학생들이랑 똑같이 이 학년 때도 이제 공부를, 예, 이제 다 수업을, 일반 수업들을 다 수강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저희 학생 중에서는, 학생 중에서는 음, 패스웨이로 들어갔는데 저한테 그 얘기를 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대만에서 그 학교에 직접 들어온 학생이 있었고 우리 학생은 이제 패스웨이로 들어갔어요.
네, 네.
근데 패스웨이 성적을 되게 잘 받았고 이 학년에 이제 올라가서 그 학생을 만났대요.
네.
근데 이 학년 성적도 우리 학생이 훨씬 더 잘 나왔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냐면 저한테 대만에서 온 아이는 국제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영어를 잘했겠죠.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일 년 동안에 미국에서 공부하는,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들을 충분히 익혔고, 그리고 처음에는 유학생한테 맞는 속도로 수업을 하고 나중에 좀 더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영어를 말하는 스피드라든지 어휘라든지 이런 것들을 현지 학생들이랑 똑같이 할 수 있게 점차로 빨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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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 익숙해지고 패스웨이를 받는 동안 유학생 이제 글로벌 전형이니까요.
네. 네. 네네.
유학생들이 많이 들을 거잖아요.
네네.
유학생에 대한 서포트가 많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영어랑 뭐 수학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내가 그걸 좀 신청해서 더 튜토리얼을 받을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학년 올라가서 훨씬 더 학습을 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유가 된 것 같다고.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어, 굳이 일 학년을 다이렉트로 들어갈 필요 없이 패스웨이로 시작해도 괜찮다.
음. 네.
어, 오히려 추천한다라고 했었어요.
오히려 패스웨이로 가는 게 더 나아 보이기까지 하네.
네, 맞아요.
<laughs> 네네.
예. 그래서 그 학생은 거기서 하고 그 학교에서 어, 장학금 많이 줄 테니 삼 학년, 사 학년 쭉 공부하자라고 했는데 자기가 성적이 너무 잘 나오고 그래서 다른 목표가 생긴 거예요.
네. 음. 어. 네네.
그래서 그 친구는 어, 위스콘신 대학교 아시죠?
아, 명문대죠.
위스콘신 대학교에 이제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해서 경제학으로 이렇게 편입해서 이렇게 갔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히려 어, 편입은 우리가 지금 다루게 될 뭐 영국, 호주, 캐나다 이 세계들의 국가에 비해서는 미국이 가장 잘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미국은 편입이 열려 있다.
편입의 나라군요.
예, 내가 들어갔을 때가 다가 아니다.
음.
그래서 내가 시작은 조금 나한테 지금 미처 준비를 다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패스를 시작할 수 있으나 그게 다가 아니고 다른 학교로 더 도약을 할 수 있다.
네네네. 음. 음. 아. Ladies and gentlemen. 이번 십이월 오일부터 십삼일까지 서울, 부산, 대구, 청주에서 유학네트만의 유학박람회를 개최하는데요. 네.
자, 박람회장에 오실 때는요, 어, 고등학교 전학년 성적증명서와 수능 점수를 가지고 오시면 학교별로 입학하는 여부, 그리고 장학금 금액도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해외 유학 가시려면 공인 영어 점수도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제휴되어 있는 뭐 렉시스 어학원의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토플 시험 십 퍼센트 할인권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고요.
네.
십이월 십삼일 서울 박람회 오시면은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혜택입니다.
<laughs> 네.
네.